오늘은 우리가 우리 교회가 가정의 주일로 함께 예배 드립니다. 가정의 소중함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가정을 건강하게 또 바르게 또 온전하게 세워가야 하는 일에는 때로는 준비가 되지 못하는, 때로는 그런 가정을 만들고자 정말 힘쓰고 애쓰는 일들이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그냥 되는 대로 살아되는, 살아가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가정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에 큰 문제가 생기고 심지어는 가정이 깨어져 가고 가정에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우리 사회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정이 소중하지 않은데 그 소중함을 지켜내지 못하고 그 소중한 것들을 잘 이렇게 세워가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이런 소중한 가정, 이 가정이 우리가 어떻게 어떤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가정을 세워가는 일들을 계속 감당해야 할 것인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서 가정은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런 핵심적인 기관이요, 또 가정의 질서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오늘날의 이 가정이 무너지는 여러 가지 현상들, 사회적인 일들, 때로는 법적인 문제들까지 얼마나 창조의 질서들이 가정의 문제를 통해서 보더라도 깨어져 가고 있습니까? 불과 뭐 한 몇십 년 전만 한 세대가 채 되기도 전에 우리 사회에 이런 우리가 당연한 걸 여겨졌던 가정의 원리가 이제 점점 깨어져 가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정을 어떻게 이루어 갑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둘이 하나가 되어져서 가정을 이루는 게 가장 기본적인 창조 이래로 지금까지 그런 창조의 원리 속에 가정이 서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사회가 이제 남자와 여자가 아닌 그 외에 어떤 성을 부여해서 남자가 여자가 되기도 하고 여자가 남자가 되기도 하고 뭐 트랜스젠더들이라고 그러죠. 성이 바뀌고 남자와 여성이 결혼하는 게 아니라 동성이 결혼을 하고 이런 질서들이 무자비하게 깨어지는 시대 속에서 가정이 어떻게 건강한 가정, 그의 자손들이 얼마나 건강하게 그런 가정 속에서 창조의 질서가 깨어진 가정 속에서 얼마나 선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위기 앞에서 오늘 우리가, 우리 가정이 정말 이런 사회적이고 문화적인 이 시대 속에서 바른 가정을 세워가는 일에 더 관심과 더 집중과 또 우리가 또 알고 배워야 할 것을 통해서 가정을 더 온전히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하고 한번 다짐합시다. 우리의 가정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가십시다. 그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죠. 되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목적을 정하고 목표를 정하고 안 되는 것은 되도록 바르게 세워가는 것이 가정을 세우는 우리의 몸부림이 돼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주제들을 가지고 아주 긴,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인데 오늘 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가정의 지침을 삼아서 그런 가정을 함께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고 점점 죄의식이 느끼지 않는 그런 결여가 된 상태를 살아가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회와 가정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삼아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건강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으로 세워가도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가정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가정이 될 수 있을까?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오직 말씀을 가정의 등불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어둠, 칠과 같은 어둠, 우리가 물리적인 그냥 밤, 빛이 없는 그런 상태, 아마 여러분이 가장 깜깜한 어둠을 얼마나 경험했는지 모르겠지만 빛 한 줄기 없는 그 깜깜한 암흑과 같은 그 곳을 헤쳐나간다는 것은 무척 어렵지요. 앞도 보이지도 않고 한치 앞도 분별할 수 없는, 그래서 사람들이 어둠 속에 갇히면 뭐가 찾아옵니까? 막 두려움이 찾아오죠. 내 앞에 뭐가 금방이라도 내가 어디에 넘어지고 빠지고, 그래서 내가 그 두려움 속에 어떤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둠의 그림자들을 우리가 느낄 때 얼마나 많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빠져갑니까?
물리적인 어둠이라고 하는 그 공간, 그 시간 속에서도 사람들이 그런 걸 느낀다면 더 심각한 영적인 어둠의 상태는 얼마나 더 두려움과 무서움과 또 공포스러운 일들이 우리 안에 다가오고 있을지 한번 상상만 하기도 해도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가 그런 어둠과 같은 우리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빛을 받는 길밖에 없습니다. 어둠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빛을 비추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잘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과 같으냐? 우리의 길의 등과 같고 우리의 길의 빛과 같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어두움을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추어 보면 우리가 길을 찾게 되고, 우리가 두려움과 공포가 물러가고 우리 안에 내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것들을 붙잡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등 혹은 등불, 빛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죠. 특별히 우리의 길의 등이다라고 말할 때 이 길이라고 하는 것, 또 우리의 걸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말하고 있어요. 내 발에 내 한 걸음 걸음마다 하나님이 빛을 비춰 주실 때 우리는 안전하게 가장 온전한 길을 찾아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두움을 예전에는 뭐 후레쉬도 켜고 등불도 켜고 이렇게 어둠을 비추며 갈 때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내, 나보다 빛이 앞서야 됩니까? 뒤가 있어야 됩니까? 앞서야 돼요. 빛이 내 뒤에 있으면 내 그림자가 내 앞길을 막아서서 분별할 수 없는데, 자그마한 빛이지만 그 빛이, 그 등불이 내 발 앞에 놓여 있으면 내가 한 걸음 진, 내 걷는 그곳을 비춰주니 어, 넘어지지 않도록, 빠지지 않도록, 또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자그마한 불빛이라도 길을 인, 인도하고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등대라고 볼 수 있죠. 등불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한 걸음 한 걸음 인생길에 등대, 등불됨을, 빛이 됨을 믿으시고 그 말씀 붙들고 인생길을 달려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우리가 가야 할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도 어떨 때 보면 인생이 캄캄하다라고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고 내 앞에 인생길에 소망도 안 보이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고 내가 어떻게 이 남은 시간 속에서 내 생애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것도 막히고 저것도 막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는 그 막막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은 등대가 되어주시고 등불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그 길을 찾게 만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한번 붙들고 나아가 보십시오. 내가 보지 못했던 길이 그 어둠 속에 숨겨져 있어요. 마치 홍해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셔서 그 바다 밑에 길을 내어 두시고 숨겨 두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빛을 들고 나아가면 여러분 숨겨진 가장 아름답고 복된 길들이 발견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말씀을 비추어야 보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여러분 말씀의 빛을 비추어 보면 내가 말씀 없이 살아갈 때는 깜깜한 어둠이었는데 말씀의 빛을 보니까 그 어둠 속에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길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 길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옆에 분하고 다녀옵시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비추어 인생길을 찾아가십시다. 예, 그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다. 여기서 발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우리의 발 모양이 발이 아니라 한 걸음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내 한 걸음 한 걸음 길에 뭐가 된다? 등이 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여러분 모든 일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평생 한 번도 내 발걸음이 헛된 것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종종 실족하고 넘어질 때 잘 가다가도 한 번 실수하면 넘어지는 경우가 있죠. 잘 가다가도 부주의하면 넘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매사에 범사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발걸음이 되기를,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길이다, 저것이 길이다, 이렇게 하면 잘 된다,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수많은 이야기들을 외치고 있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돌아가다 보면 그런 일들은 우리가 조심해야 할 길들이 많아요. 우리가 요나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신 특별한 이유가 있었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등장하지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아닌 니느웨라고 하는 당시에 앗수르의 큰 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성읍이었습니까? 수십만이 살고 있는 그 성읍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회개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라.
요나 입장에서 보면 저 이방인에게 하나님을 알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그들이 멸망받고 저주받을 민족에게 왜 하나님을 전하라고 하는가? 그러면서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하나의 표현이 드러나게 되는데, 거기서 뭐냐면 저 니느웨 사람들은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자가 있다. 좌우를 분별치 못하라는 것이 뭡니까? 이것은 진리를 알지 못하고 분별치 못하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아주 어두움 속에 빠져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그렇게 표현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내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본다면 여러분이 좌우를 잘 분별하고 있습니까? 내 앞길에 한 걸음을 어떤 길로 내딛고 나가야 될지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지 내 자신의 인생을 점검해보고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정의 달, 가정의 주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등을 삼아 빛을 삼아 가정을 그렇게 이끌어 가야 될 책임과 사명과 역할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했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빛이 되었으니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빛으로 인도함을 받게 되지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믿지 않는 자는 어둠에 거하고 있는 거예요. 어둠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거예요. 도무지 인생의 길을 찾지 못하는 상태 속에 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영적으로 바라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상태를 빛과 어둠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은 과연 빛된 자리에 서서 인도받는 자들인가? 아니면 어둠에 여전히 갇혀 살아가는 가정과 심령을 이루고 있는가? 돌아보면서 우리가 바른 우리가 자리에 설 수 있는, 특별히 우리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를 누려가기를 힘써가고 우리가 그런 가정을 함께 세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을 지키기로 굳은 결심을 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었는데, 아, 그것을 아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돼. 그래, 예수님은 빛이시다라고 했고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했지. 그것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지키기로 결단을 해야 돼. 백육 절 말씀에도 어떤 표현이 있냐면 내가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키기로 맹세했다. 여러분 혹시 여러 가지 맹약, 굳은 결심, 약속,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죠. 언약을 하는 것. 예를 들면 여러분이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도 그러죠. 가정을 이룰 때 서약을 하죠. 부부로서의 서약을 하게 합니다. 그 서약을 하기도 하고 또 중요한 자리에 임직을 받게 되면 교회에서도 임직 서약을 해요. 저도 강도사로 또 목사로 또 위임 목사로 이렇게 에, 교회에서 직임을 받을 때마다 거기에 맞는 서약을 합니다. 맹세를 해요. 나는 이 직분을, 이 일을 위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가정을 위해서 결혼 서약 말고 내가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약속하고 다짐하고 마음을 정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내 신앙 하나 유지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가정을 위한 여러분의 결단과 결심과 맹세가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가정을 함께 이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세상적인 것, 가정 자녀들을 채워가기 위해서 수고하고 열심을 다하는 것, 그런 수고가 헛된 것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그런 것에만 내가 내 생애를, 내 삶을, 내 관심을 다 빼앗기지 말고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면 내가 먼저, 먼저 된 자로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나부터 살기를 맹세합니다. 가정을 향한 여러 맹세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은 하나님만 잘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 여호수아가 마지막에 그러죠. 누구를 누가 다른 사람들을 어떠한다 할지 모르지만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이런 게 다짐이죠. 결단이죠.
결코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어떤 사람이 누가 그렇게 안 한다고 따르지 말고 나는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나와 우리 가정은, 우리 집은 그렇게 살겠다. 얼마나 위대한 결단입니까? 여러분, 이런 결심들이 개인의 결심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우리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가정을 세워가기 위해서 이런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가정을 세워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씀을 그렇게 지키겠노라고 결단하고 마음을 정하고 그렇게 마음에 맹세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맹세의 모습이 우리 개인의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가정 안에도 적용되어지는 말씀으로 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어떤 결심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게 참 중요하지요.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런 결심한 사람은 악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을 붙들고 지혜로운 결단을 한다면 지혜로운 삶을 분명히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로 약속하고 다짐하고 살아간다면 그런 열매가 분명히 맺을 것입니다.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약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키려고 몸부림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 그렇게 맹세하고, 우리 온 가족들은 하나님 예배하는데 우선하는 삶을 살겠다. 우리 가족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가정으로 삼겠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어떤 것이든지 순종하는 가정이 되게 해달라. 그렇게 우리가 다짐하고 나아갈 때 얼마나 가정이 아름답게 서갈 수 있겠습니까? 되는 대로가 아니라 결심한 대로 이루는 아름다운 가정을 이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의지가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바른 의지를 가지고 바른 지식을 가지고 그런 바른 능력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보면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왕의 진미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라 하고 뜻을 정하였다. 목숨을 건 결단이죠. 왕의 것을 거부하고 왕의 것을 다 거부해버리고 채식만 먹고 그가 더 뛰어나고 더 지혜로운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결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더 아름다운 길로 분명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결심하고 약속하고 다짐한 곳에 왜 하나님이 내버려 두겠습니까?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는 열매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가정의 달 되고 또 어버이날 어, 날도 다가오고 가족들과 만나는 기회가 아마 오월이면 많이 오지요. 식사하고 뭐 용돈 받고 뭐 용돈 주고 뭐 그런 일들로만 만족하지 말고 우리 가정에 가장 중요한 것을 한 번 더 점검해 보고 그것을 회복시키려고 하고 다시 한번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온 가족들이 함께 결단하며 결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한 번의 또 다른 그런 기회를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예배 뻔하고 다짐합시다. 우리 가정을 믿음으로 세워가는 결단을 하십시다. 예, 함께 결단하십시오. 그게 우리가 살 길이요, 가정이 회복될 길이요, 우리 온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가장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좋은 집 좀 못 살아도, 내가 세상적으로 부귀와 영화를 좀 못 누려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천국의 가정을 이루고 날마다의 삶 속에서 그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결단을 지금 요구하시고 그런 마음을 통해서 가정이 서가기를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해야 합니다. 예, 오늘 말씀에 보면 십, 십, 백십 절 말씀에 보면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했다. 올무는 뭡니까? 넘어지게 하고 나를 사로잡게 하는, 사냥꾼이 새들이나 짐승을 잡을 때 놓는 올무와 덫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에 넘어지면, 빠져가면 헤어나올 길이 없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주변에 많은 원수와 같은 존재들, 그런 악한 사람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많은 환경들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 시편 기자는 주의 법도를 떠나지 아니할 때 우리는 그런 올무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 덫에 걸리지 않을 수 있다. 실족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들 안에도 그죠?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실족하는 일이 있고, 어떨 때는 시험에 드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큰 위기를 경험하기도 하고, 영적으로 심각한 어떤 어려움을 처하는 그런 일들이 믿음의 가정들 안에서도 수시로 올 수 있어요. 악한 영들의 도전과 방해들이 끊임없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그냥 다 모든 것이 편안한 게 아니라 하나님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당하는 어려움도 찾아올 수 있다.
오히려 더 악한 자들이 우리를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다. 우리는 그런 것들을 능히 지혜로운 사람은 대비할 수 있는 거죠. 대적들은 상대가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해요. 상대가 잘하는 대로 내버려 두지 않아요. 어떻게든지 못하게 하고, 어떻게든지 넘어지게 하고, 어떻게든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대적들의 그런 모습일 수밖에 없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결심하면 결심할수록 더 큰 방해들이 찾아올 수 있다. 여러분, 결심과 더불어서 그런 마음으로 준비한다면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떠나지 아니하겠다. 말씀 붙들고 있을 때 말씀의 능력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말씀에 막 기적이 나타나고 막 기적이 나타나서 능력이 아니라 내 마음을 내가 말씀을 붙들 때 그 마음을 결심하고 약속한 말씀을 지키도록 붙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말씀 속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이 말씀 의지해서 말씀 붙들고 말씀의 빛을 따라 살아갈 때 왜 넘어지고 시축하는 일이 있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느니 그곳에 넘어짐이 있고 악한 영들의 꾀임을 분별치 못해서 올무에 거치고 덫에 걸리고 잘못된 사람에 속고 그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 그런 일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자들의 그런 꾀임과 또 속임수와 올무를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가질 수 있는 길은 주님의 말씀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의 법을 잊지 아니할 때 나타나는 것입니다. 백구 절에도 말하죠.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이 시편 기자는 내 생명이 항상 위기가 있다. 생명의 위기가 뭡니까? 내 생명을 빼앗기려는 위기와 사건과 어려움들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내게 그런 위기로 다가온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할 때 그것만 생각하면 두렵지만 그럴 때 이 시편 기자처럼 나는 어떻게 하겠다? 주님의 법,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겠다. 이런 모습으로 말씀을 굳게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들 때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되는 거죠. 주의 말씀을 지키고 붙들 때 그 속에서 내 삶의 길을 찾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내는 나는 우리 가정은 하나님 말씀 앞에 지금 어떻게 살아오고 있는가? 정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등을 삼아 한 걸음 한 걸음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따라가고 있는 가정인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결단하고 약속하고 맹세하고 온 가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늘 다짐하며 나아가는 가정인가? 하나 아무리 어렵고 힘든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붙들고 지키려고 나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점검하며 그 말씀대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맛보는 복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정이 가장 복된 가정이에요. 그런 가정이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기준이 아닌 행복한 가정, 요즘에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행복을 추구합니까? 행복한 가정, 행복한 가정 얼마나 많이 외쳐댑니까? 그러나 내가 원한다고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 가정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고, 오늘 주님의 말씀의 빛을 따라 주님의 말씀을 등으로 삼아 그렇게 빛을 따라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가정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그 은혜를 맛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말씀은 우리의 인생의